여러분, 사랑은 과연 무엇일까요? 누군가는 사랑을 심장이 뛰는 감정이라고 하고 또 어떤 이는 시간이 지나도 깊어지는 교감이라고 말하죠. 그렇다면 사랑은 몸에서 오는 걸까요? 아니면 마음에서 시작되는 걸까요? 오늘은 사랑을 두 가지 형태로 나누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육체적 사랑과 영혼적 사랑. 그리고 그 사이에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진짜 사랑에 대해서요. 육체적 사랑은 신체적인 끌림과 우리 안에서 작용하는 화학적 반응을 기반으로 해요. 사랑에 빠질 때 우리 몸은 말없이 신호를 보내죠. 마치 누군가를 볼 때 심장이 빨라지고 손에 땀이 나며 말수가 줄어드는 것처럼요. 그런 반응에는 다양한 호르몬과 신경 전달 물질이 작용합니다. 반면 영혼적 사랑은 조금 다릅니다. 이 사랑은 상대의 존재 자체에 반응합니다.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, 생각, 존재의 결에 끌리는 사랑이죠. 플라톤은 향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사랑은 외모에 대한 끌림에서 시작하지만 그것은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계단의 첫걸음일 뿐이라고요. 진정한 사랑은 그 사람을 통해 아름다움 그 자체, 그리고 지혜와 진실을 보게 되는 여정이라고 말했어요. 요가 철학에서는 사랑이란 푸루샤, 즉 순수한 의식, 곧 브라만, 우주 전체를 감싸는 존재 그 자체라고 말합니다. 사랑은 욕망이 아니에요. 그저 존재하는 것, 그리고 조건 없는 이해와 인식이에요. 그렇다면 이 두 사랑은 완전히 다른 것일까요? 플라톤은 말했어요. 육체적 끌림은 영혼의 사랑으로 향하는 입구라고요. 욕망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욕망이 더 깊은 사랑으로 가는 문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사랑은 몸에서 오는 설렘도 필요하고 영혼에서 오는 깊은 연결도 중요해요. 하지만 진짜 사랑이 오래 지속되려면 그 중심은 결국 영혼에 머물러야 한다고 생각해요. 불꽃은 순간을 밝혀주지만 별빛은 길을 인도하니까요. 그래서 구독자님이 물었던 그 질문, 사랑은 몸일까? 마음일까에 대한 저의 대답은요. 사랑은 불꽃처럼 뜨거운 육체에서 시작되기도 하고 별빛처럼 조용히 영혼에서 피어나기도 해요.
하지만 진짜 사랑은 그 둘이 만나는 순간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. 사랑은 몸이 느끼는 설렘과 영혼이 맺는 연결이 서로 어우러질 때 완성됩니다. 어느 한쪽이 먼저일 필요 없이 불꽃처럼 뜨겁고 별빛처럼 오래 남는 사랑이 되기를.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사랑으로 따뜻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